아, 이 점, 저, 보따리의 정체가 오늘 주먹밥입니까?
예, 주먹밥입니다. 예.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 주먹밥을 먹어보는 시간인데 먹기 전에 얼마 전에 광주시에서 광주시 주먹밥 품평회를 열었어요.
네.
우리 광주를 둘러싼 남도의 그 자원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재료들을 우리가 갖다가 좀 잘 사용하자.
네.
거기서 이제 11가지 주먹밥들이 올라왔는데 그중에서 저희가 몇 개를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진짜 뭔가 아기자기하고 사진 찍어서 뭔가 SNS에 올려도 예쁠 것
네. 네.
맞아요.
같고.
네.
먹어도 되는 거예요? 모형 아니에요? <laughs> 먹어도 되는 건가?
다 먹는 겁니다.
그럼 하나씩 먹어볼까요?
네. 네.
야, 진짜 이게 대접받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정말 고급진 느낌.
네, 우리가 알던 주먹밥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찰밥을 사용해서 만든 이제 어르신들을 이제 겨냥한.
네. 잘 봐. 소화 잘 되시라고.
아.
<laughs>
제가 그래도 이분보다 어려요, 여러분.
솔직히 셰프님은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진짜.
아, 예.
진짜요?
예, 콩 좋아합니다, 콩.
와.
아, 잘 고르셨네요.
예, 콩. 예.
네.
아, 어떻게 알고?
자, 그럼 찍어줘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멸치나 이 계란이 이제 덮여져 있는 거는 아이들이 먹으면 좋아할 것 같은 거고, 이런 색깔이 예쁘고 예쁘게 이제 모양이 난 거는 젊은이들을 겨냥한 거라고 해요.
아이도 좋아하겠다. 네네네. 네. 네.
카티아 씨 맞아, 매운 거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카티아 씨는 이거 드리고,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네. 네. 예, 하셨네요. 색깔 노란색이 좋아요.
노란색이요.
네, 있습니다, 이거.
네.
오.
왜냐면 이게 또 진도의 울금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이 지역으로 만든 게
오.
예, 예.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저는 그러면은 자라나는 새싹이니까 멸치를
네.
멸치.
네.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그럼 이제?
네.
이렇게 한 상 딱 이렇게 차려서 먹으니까 진짜 너무 고급진데요?
이건 고급지죠. 예. 고급지고, 예.
그 뭐 1인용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같이 먹을 때는 얘기하기도 좋고 도란도란.
네. 음.
그리고 뭔가 더 좋은 점이 제가 생각해봤을 때 밑반찬을 많이 안 차려놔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이게 다 반찬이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네네네네.
예.
야, 이거 찰지네.
진짜 찰지다.
음.
야, 이거 맛있다.
아, 바꿔 먹읍시다.
네. 좀 더.
아, 퍽퍽하네, 좀 퍽퍽. 바꿔 먹고, 고기 들었구만.
찰밥이지 찰밥이지 않습니까?
아, 이게 바꿔 먹자.
근데 고기 좀 애기 먹거든요.
그러니까 바꿔 먹게 많은 게 먹어봐야겠어.
요런 재미.
응, 그쵸?
먹다가 바꿔 먹기도 하고.
이게 뭐 초밥같이 생겼다.
네, 초밥꼬치도 귀엽고 이쁘네요.
이왕 김치를 먹을 거라면
예,
응.
이렇게 먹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씻은 거예요. 씻어가지고 참기름 좀 넣어가지고 무친 거. 있네, 이것도.
네.
네? 계란.
이거 참.
묵은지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요.
엄청 개운하네.
네, 이렇게만 되면 각국, 뭐 각 지방의 그 입맛에 따라 변환해도
응.
그렇죠.
충분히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음식은 뭐든지 그 지역에서 나는 걸 쓰면서 고용 창출도 하면서 이렇게 그 음식 발전도 있고 또 그 농민들한테도 이렇게 돌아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아, 나도 뭔가 나만의 주먹밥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같이 해봅시다. 같이 고생해봐야죠.
하타 씨 어떻게 요리 평소에 해요?
네, 일마다 그냥 기숙사에서 특히 포르투갈 음식
아, 예, 예.
아,
많이
오, 포르투갈 음식 막 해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고 그래요?
그래요?
네.
예.
그러면 포르투갈식 그 주먹밥이 나오겠구만.
그렇죠, 그렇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매운 음식 너무 좋아서 그냥 불닭 라면을 그런 맛으로 주먹밥을 만들고 싶어요.
저는요, 모짜렐라 in the 주먹밥? <laughs> 제가 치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치즈를 이렇게 곁들여가지고 이렇게 쭉 늘어지는 그림과 함께 맛있는 맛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든 주먹밥은 주떡주떡이에요. 이따 보시면 알아요.
저는 배탈이 안 나게끔, 예, 매실하고 지난주에 했던 튀김으로, 예, 해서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소금을 밥에다 안 하고 이 바닥에다 뿌리면 더 잘 골고루 잘 섞여요. 자, 이제 매실.
제 주떡주떡이라고 주먹밥의 주자.
아, 버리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계란을.
아, 네.
<laughs> 와, 진짜 생각보다 너무.
떡을 만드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주먹밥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양념을 한 건데?
그 팥고물이나 콩고물 쓰면 바로 되겠는데?
네.
고소한 치즈의 풍미가 한가득 들어간 이 치즈 소스를 곁들일 거예요. 모짜렐라 in the cheese. 이게 도대체 어찌된 영문인지.
불닭 라면하고 그냥 밥 같이 넣고 그냥 만들었어요.
아하. 이게
모양 좀 망했는데 맛이 괜찮아요.
네.
아시겠죠?
먹을만해요.
네.
<laughs>
일단은 그 자국식 포르투갈식은 아니란 말씀이죠.
네, 아니에요.
아, 이렇게 안 먹는다.
카티아 씨식이래요, 그냥.
네네네.
네.
주먹밥에 재료가 여러 개 많으니까 그걸 섞어서 이게 튀김가루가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으니까 부침가루가 없으니까 살짝 전을 부치듯이 했어요. 김말이처럼. 거기다 이제 떡도 역시 구워서 꼬지를 해서 면 소스를 부어주셔서 이렇게 만든.
네, 셰프님 누가
야, 진짜 작품입니다.
역시.
봐도.
네네.
<laughs> 그리고 대망의 작품 of the 작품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치즈 주먹밥. 아우, 데코레이션 예쁘네요.
금손.
네.
금손이죠. 맛도 있어야 할 텐데.
카티아 씨 거부터?
카테시카 먼저 먹을까요?
응? 오케이, 좋아요.
네네네, 좋아요. 네.
이거 먹어보세요.
용기가 다들 대단하시네.
아, 미역이 다 붙어. 못하냐, 이거. 아니.
이게 지금 붙은 거죠? 튀겨서 된 게 아니라.
우와.
아니, 이게 엄청 어려운 기술이에요.
예.
흔들어도 안 떨어져.
이야. 어쨌든 맛만큼은 좋으면 되는 거니까. 예, 드셔보시고.
네. 네, 다음 거 하자.
네, 그래요.
제가 그래도 한 입은
네.
네, 근데 먹어봐야죠.
먹어봐야지.
떨어졌어.
시간 있어요.
많이 불어, 그냥.
야, 이거 그 적들한테 주고 싶은 그런 음식 있지 않습니까?
적들한테, <laughs> 적군들에게.
같이 먹어도 되고, 다 빼먹어도 되고, 네.
이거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진짜.
우와.
기숙사.
감각 있어, 감각 있어.
네. 괜찮죠, 솔직히.
음.
괜찮죠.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이거를 애들이
우와.
진짜.
많이 좋아하겠는데.
네.
이거 먹고.
아, 젓가락 두 번 이상 가는 걸 만드셔야 된다니까요.
진짜 맛있다.
이쁘게 잘 만들었네, 또. 감각이 땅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다양해서, 이게 그야말로 작품이니까.
이거는 매실.
매실이요?
예, 배탈이나 이런 게 방지하고, 예.
아.
오, 진짜.
야, 이거 진짜 이거 특이하네.
우와. 향은 약간 매실 향이네.
맛도 좋아.
매실 나요, 맛이?
무슨 맛이 막 강하게 나는 건 아닌데요.
약간 그런 느낌. 가쓰오부시.
가쓰오부시. 네.
그 들어간 거예요? 되게 뭐라고 해야 돼? 고급진 맛 같아.
주먹밥은 식초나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뭔가 보관을 오래 할 수 있는 게 매실하고 접목을 시키는 게 훨씬, 예.
네. 우리 지역에 매실도 많이 나지 않습니까?
예, 많이 나요.
예, 그럼.
다시마.
아,
다시마.
예, 다시마 써가지고.
이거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게 무슨 맛일까?
백다시마인데 다시마를, 예, 다시마를 이렇게 만들어요.
백다시마요.
야, 씹히는 식감이 좋다. 아.
이게 연어알이죠?
네.
연어알이고 이 옆에 이 피터진 <laughs> 이 피터진 새우는 이건 빨간 건 뭐예요?
아까 매실이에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아,
예.
야, 그 색깔을.
이 안에
아하.
아,
다시 나와.
와,
그죠?
예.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비린내 안 난다. 엄청 고소해.
그렇게 좀 안 되니까.
아니 이거는 주먹밥 떡이구만 떡. 몸이 이제 더 굳었어. 더 굳어, 더 굳어.
그래서 치즈 있는 부위하고 같이 먹으면 되죠?
응.
같이 이렇게 해서.
응.
맛있네.
맛있네.
와, 맛있네. 떡 같아갖고 맛있구만. 이거 주먹떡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진지한 이야기도 많이 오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끝날 때 되니까 너무 기분이 다 분위기가 너무 달라졌어요, 시작이랑.
네. 네네.
<laughs> 시민분들을 숨겨주기도 하고 또 재밌었죠?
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이야기를 나누면 나누고 이렇게 직접 만들면 만들수록 와, 이 주먹밥이 왜 이 대표 음식으로 선정이 됐는지 점점 이제 와닿는 것 같았고 앞으로 저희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이 주먹밥이 정말 이 광주를 대표하는 이 주먹밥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광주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 주먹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오!
이거 먹으니까 더 정신이 드네.
그러면 다음 음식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안녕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광주는 맛있다 하면서 또 끝낼까요? 네. <laughs> 자, 광주는 맛있다!
맛있다!
저녁 식사 전이라 아주 그냥 침이 꼴깍꼴깍 넘어갑니다.
네.
주먹밥이 이렇게 보통 이제 동글동글한 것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여러 가지 색깔과 또 몸에 좋은 것들도 있고 또 매실 같은 것도
네, 그쵸.
네.
넣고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서재호 셰프님 저랑 같이 한번 사업 한번 해야
네.
아니,
이미 하고 계세요, 셰프님.
도시락 사업 뭐 이런 거. <laughs>
아유,
아.
도시락 사업.
우리 민지 씨나 그 출연자 중에 우리 카티아 씨가 만든 건 좀 어떠셨어요?
궁금했어, 궁금했어.
예, 아우, 전 너무 충격적인 것 같아요. 예.
아니.
아니, 우리 민지 씨가 만든 건 좀 그럴싸한데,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입맛이 뚝 떨어지네요.
네. 아, 그쵸. <laughs> 아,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근데 카티아 씨 그 주먹밥은 불주먹이었거든요.
네.
네.
이름이 진짜 이 불주먹을 쥐게 하는 맛이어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그 맛이 정말 기대되는데. <laughs>
아우, 정말 어려운 주먹밥 만들어내셨습니다.
네.
<laughs>
자, 전문가들이 만든 주먹밥도 있었고 또 나만의 주먹밥도 만들게 됐는데, 아, 그런 것들도 집에서 한번 아이들과 함께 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만의 주먹밥을 만들어 보시고 UCC로 공모를 하시면 됩니다.
오.
네, 맞아요.
예.
저처럼 이제 이 주먹밥에 대한 아이디어가 넘쳐나시는 분들 아마 저보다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번 주 아니죠. 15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까지라고 하니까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준 UCC 속에서 광주 주먹밥의 경쟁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거든요.
와, 기대가 되네요.
여기서 또 입상을 하면 상금이 꽤 된다고 합니다. 예. 200만 원? 오유, 대상이. 오.
저도 도전을 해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도전하겠다는 마음, 그리고 또 광주의 대표 음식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오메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먹처럼 뭉친 밥을 일컫는 말로 5.18 민주화운동 당시 광주 시민이 나눠 먹었던 이 음식은 무엇일까요? 1번 주먹밥, 2번 상추튀김, 3번 보리밥, 무엇일까요?
아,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너무 어려워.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샵 1616 100원의 정보 이용료 드는 곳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뽑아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